안녕하세요. 책 읽는 생각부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푸른 뱀의 을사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은 대한민국과 모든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힘든 시간을 보냈죠. 십이월 삼일 계엄과 십이월 이십구일 제주항공 참사까지 먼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유가족 분들께도 어떤 말로도 위로가 되지는 못하겠지만 삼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어지러운 시기에 다시 시작해야 할지를 고민하고 또 고민했습니다. 다시 시작하기가 개인적으로도 쉽지만은 않았지요. 어떤 책들로 어떻게 다시 시작해야 하는지, 이 난세에 개인의 개발, 성공 등을 이야기하는 것이 맞는지, 나라가 길을 잃고 헤매이듯 저 역시 헤매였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여러분들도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모두 울고 우셨겠지요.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불안정한 오늘과 불확실한 내일에 모두 헤매이셨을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어렵겠지만 내가 보고 싶은 곳만 보는 것이 아닌 현실을 직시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이 우선이겠지요. 물론 쉽지 않은 일입니다. 저 역시 한두 달 더 책을 읽는다고 크게 달라지지 않을 저의 앎이 저의 보잘것없는 작은 소리가 울림이 될 수 있을지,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인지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헤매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용기를 내어야겠다고 생각했지요. 그리고 어렵게 어렵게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기로요. 처음 마음처럼 책이 주는 지혜와 책 읽기의 소중함을 알리자고요. 제 얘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저는 십 년 넘는 시간 동안 정치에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저의 생각과 달랐고 자꾸 과거로 회귀하는 듯한 정치를 더는 두고 보기가 힘들었지요. 저는 제 먹고 살기에 바빴고 세상 돌아가는 것과 저를 분리할 수 있을 거라 착각하며 눈 가리고 귀 막고 제가 보고 싶은 곳만 보고 살았습니다. 저와 같은 많은 사람들의 무관심과 방관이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이루고자 했고 많은 이들이 각자 꿈꾸었던 경제적 자유는 민주주의 안에서만 꽃을 피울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너무도 당연하게 여겼던 자유와 민주주의가 당연한 것이 아님을 우리 아이들에게 사십 년 전으로 돌아가는 어처구니 없는 세상을 전해줄 수도 있었다는 생각에 반성하고 또 반성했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지요. 오십이 다 되어서 유튜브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지식과 정보들을 공부할 수 있는지, 또 책 속에 얼마나 많은 지혜와 혜안을 기를 수 있는 힘이 있는지 알게 되면서 늦은 나이에 조금씩 세상에 대해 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동안 얼마나 무지했었는지 책을 읽을 때마다 매번 반성하게 되지요. 지금의 대한민국은 총체적 난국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한 분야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 분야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문제들이 여기저기서 발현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세상은 이렇게 상호작용하는 관계들로 이루어진 관계의 그물망입니다. 그동안 보고 있던 세상과 다른 곳을 볼 준비를 해야 하지요. 내가 보고 있는 곳, 보고 싶은 곳만 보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 사실들을 직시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작은 지혜와 용기가 필요한 때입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한때 비트코인을 폄하하는 발언을 해 비트코이너인 제가 한동안 좋아하지 않았던 정치인에서 시민, 작가로 돌아온 유시민의 어떻게 살 것인가에서 조금 조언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각자의 삶을 응원하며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 열아홉 살의 나는 도전하지도 않고 좌절한 현실주의자였습니다. 무엇인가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없었죠. 인생을 어떤 색조로 꾸미고 싶다는 소망도 없었습니다. 그저 현실에 잘 적응했을 뿐입니다. 그때 이후 지금까지 목표도 방향도 없이 닥치는 대로 살았습니다. 마구잡이로 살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때그때 눈앞에 닥쳐온 일을 나름 성실하게 열심히 하면서 살았죠. 대학생 때는 정부와 언론이 지하대학이라고 불렀던 학회에 가입해 독재 정권이 금서로 지정한 책을 읽었습니다. 구로동 야학교사가 되어 또래 여성 노동자들의 학습을 도왔습니다. 반정부 시위를 하다가 잡혀가고 학교에서 쫓겨났습니다. 불법 유인물과 화염병을 만들었습니다. 징역을 살았죠. 범죄 조직을 만든 증거로 악용된다고 해서 사진을 찍지도 않았고 일기를 쓰지도 않았습니다. 설렘과 환희로 빛나야 마땅한 청춘을 그렇게 아무 흔적 남기지 않고 보냈습니다. 최선을 다해 닥치는 대로 살았으니 후회는 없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때가 내 인생에서 가장 순수하고 열정적인 시기가 아니었나 싶죠. 시내 공중 화장실이나 공중전화 박스에 독재 정권을 비판하는 유인물 몇 장을 살포하는데 성공하는 것만으로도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 환희를 느끼곤 했습니다. 국회의원이나 장관이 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짜릿한 희열이었죠. 지금도 그것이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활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훌륭한 삶은 아니었지요. 내 자신이 설계한 인생, 내가 원한 삶의 방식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이 나이에 아직도 이런 질문을 껴안고 있는 내가 한심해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여태껏 살아온 내 삶의 결과임을 인정합니다. 만약 지금까지 살아온 그대로 계속해서 살면 좋겠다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이미 훌륭한 인생입니다. 그대로 가면 되지요. 그러나 계속해서 지금처럼 살 수 없다고 느끼거나 다르게 살고 싶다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의 삶은 아직 충분히 훌륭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더 훌륭한 삶을 원한다면 지금이라도 무언가를 바꾸어야 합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들고 능동적으로 세상과 부딪히지 못했죠. 번민하면서 주저하는 내게 세상이 먼저 부딪혀 왔습니다. 세상은 나더러 체념하거나 굴복하라고 했고 나는 거절하고 저항했을 뿐입니다. 부당한 강요에 굴복하면 삶이 너무나 비천해질 것 같았죠. 그래서 최소한 인간적 존엄과 품격을 지키려고 발버둥 쳤습니다. 성년이 된 이후 오랫동안 내 삶을 지배한 감정은 기쁨이나 즐거움이 아니었죠. 수치심과 분노, 슬픔, 연민, 죄책감, 의무감 같은 것이었습니다. 닥치는 대로 산 것은 전적으로 내 책임입니다. 다른 사람이나 세상을 원망할 수 없죠. 세상은 제 갈 길을 가고 사람들은 또 저마다 자기 삶을 살 뿐입니다. 세상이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내 생각과 소망을 이해하고 존중하고 배려해 준다면 고맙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해서 세상을 비난하고 남을 원망할 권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소극적 선택도 선택인 만큼 성공이든 실패든 내 인생은 내 책임입니다. 그 책임을 타인과 세상에 떠넘겨서는 안 됩니다. 삶의 존엄과 인생의 품격은 스스로 찾아야 하죠. 죄악과 비천함에서 자기를 지키는 것만으로는 훌륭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악당이나 괴물이 되지 않았다고 해서 훌륭한 것은 아니니까요. 무엇이 되든 무엇을 이루든 자기 결정권 또는 자유의지를 적극적으로 행사해 기쁨과 자부심을 느끼는 인생을 살아야 훌륭하다고 할 수 있죠. 나는 그렇게 믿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결정권을 행사하는 일입니다. 자기 결정권이란 스스로 설계한 삶을 옳다고 믿는 방식으로 살아가려는 의지이며 권리입니다. 철학자 존 스튜어트 밀은 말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자신의 삶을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 방식이 최선이어서가 아니라 자기 방식대로 사는 길이기 때문에 바람직한 것이다. 사람마다 인생을 다르게 삽니다. 평생 공부하는 사람, 노래하고 춤추는 사람, 돈을 버는데 골몰하는 사람, 일만 하는 사람, 권력을 쫓는 사람, 신을 섬기는 사람 등 백 사람이 있으면 백 가지의 삶이 있죠. 어느 것이 더 훌륭한지 가늠하는 객관적 기준은 없습니다. 스스로 설계하고 선택한 것이라면 어떤 삶이든 훌륭할 수 있죠. 그러나 아무리 화려해 보여도 자유의지로 만들어낸 삶이 아니면 훌륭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죽을 것인가? 삶의 모든 순간은 죽음이라는 운명과 대비할 때 제대로 의미를 드러냅니다. 사람은 다 죽는다는 것, 나도 언젠가는 죽는다는 것. 요즘 내 휴대전화에는 부고 메시지가 자주 뜹니다. 그 메시지들은 내가 중년이 되었다는 사실을 거듭 확인해주죠. 인생은 의전의 연속입니다. 누구나 의전을 받고 의전을 베풉니다. 백일과 돌잔치는 기억이 없지만 사진으로 확인할 수 있죠. 가슴에 손수건을 달고 간 초등학교 입학식 풍경은 지금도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대부분 대학을 가는 만큼 대학 입학식과 졸업식도 기본 의전이죠. 취직을 하면 신입사원 환영회를 하고 창업을 하면 개업 축하 행사를 합니다. 남을 위한 의전을 게을리하면 사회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죠. 학교 동창, 고향 친구, 직장 동료들끼리 서로의 결혼식 하객이 되고요. 조금만 더 지나면 아이 돌잔치 초대를 주고받습니다. 이때까지는 아직 청년이라고 할 수 있죠. 시간이 더 흐르면 지인들의 부친상, 모친상, 조문이 잦아집니다. 친구가 며느리나 사위를 맞는 행사가 뒤섞이죠. 내가 지금 딱 그 나이가 되었습니다. 더 시간이 흐르면 선배들이 세상을 떠나기 시작하고 그 다음은 동년배 친구의 사망 소식이 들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둘 가까운 친구들을 보내다 보면 내 차례가 올 것이고요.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는 광고 카피가 유행한 적이 있었죠. 인생의 좌우명으로 삼아도 손색이 없을 만큼 좋은 말입니다. 그러나 예외가 있죠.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은 피할 수도 즐길 수도 없습니다. 이성적으로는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잘 알지만 죽을 일을 생각하면 누구나 두려움을 느끼죠.
죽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살하는 사람도 좋아서 그러는 것이 아니죠. 살 만큼 살았으니 어서 가야지. 노인들은 이렇게 말하지만 속마음까지 그런 건 아닙니다. 오래 산 사람에게도 죽음은 겁이 나는 일이니까요. 젊은이들에게는 죽음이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죠. 예기치 못한 사고나 질병에 걸려 갑자기 죽는 불운이 자신을 덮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삶이 유한하다는 것은 알지만 아직은 살 날이 무한정 남아있는 것만 같지요. 사실 청년들에게 시간은 희소한 자원이 아닙니다. 조금쯤은 낭비해도 괜찮죠. 방황과 시행착오를 겪어도 될 만큼의 여유가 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 청춘의 특권이라고 하죠. 청년들은 죽음을 일반적이고 추상적인 문제로 취급합니다. 아직은 자기 문제가 아닌 것이죠. 그러나 임박한 문제가 아니라고 해서 내팽개쳐 두어도 좋은 것은 아니지요. 원하는 인생을 스스로 설계하고 옳다고 믿는 방식으로 살아가려면 훌륭한 삶, 품격 있는 인생이 어떤 것인지 나름의 견해를 세워야 합니다. 그러려면 삶과 함께 죽음도 알아야 합니다. 죽음을 모르거나 오해하면 삶을 망칠 수 있죠. 그런데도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 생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본능적 공포감 때문이죠. 죽음에 대한 상념은 불안과 두려움을 부릅니다. 그래서 특별한 계기가 있을 때만 잠깐씩 의식의 표면으로 올라오지요. 그런 때가 아니면 죽음은 잠재의식 깊은 곳에 보이지 않게 웅크리고 지냅니다. 감수성이 특별히 예민한 사람만이 어머니가 언젠가 죽을 것임을 처음 인지한 순간 받았던 어린 시절의 충격을 오래 기억합니다. 우리는 남과 구분하는 자아 발견의 초기 국면에 벌써 죽음이라는 보편적 숙면을 인지하지만 곧바로 잊어버립니다. 두려움 때문이죠. 인간은 기억하는 능력과 더불어 망각하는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큰 축복입니다. 아프고 불쾌한 경험은 잊거나 적당히 윤색해서 기억하고요. 남자들이 실제로는 무척 참혹했던 군대 경험담을 즐거운 추억처럼 회고할 수 있는 것은 이런 능력 덕분이죠. 저는 요즘 죽음에 대해서 예전보다 자주 생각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하다 보니 그렇게 된 것인지, 아니면 자꾸 죽음이 생각나서 더 깊게 삶을 고민하게 된 것인지 선후를 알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죽는 것이 좋을까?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여기서 죽음이란 일반적 추상적 개념으로서의 죽음이 아닙니다. 개별적 주체적 사건으로서의 죽음, 즉 제 자신의 죽음입니다. 사실 나는 죽어가고 있죠. 열정적으로 일하고 즐겁게 놀고 깊게 사랑하고 뜨겁게 연대하는 모든 순간마다 조금씩 죽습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 어떤 방식으로 삶과 죽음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게 될까? 죽음 다음에 무엇이 있을까? 만일 내일 죽는다면 오늘 무엇을 할까? 잘 죽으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 것일까? 혼자 이런저런 대답을 생각해보죠. 답을 꼭 찾아야 할까? 아무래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느냐에 따라 남은 삶이 달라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죽음은 단순히 삶의 끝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죽음은 삶의 완성입니다. 소설도 영화도 연극도 모두 마지막이 있지요. 마지막 장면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 스토리가 크게 달라집니다. 어떤 죽음을 준비하느냐에 따라 삶의 내용과 의미, 품격이 달라지죠. 남아있는 삶의 시간이 길수록 죽음에 대한 생각은 더 큰 가치가 있습니다. 아직 젊은 사람일수록 더 깊이 있게 죽음의 의미를 사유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삶과 죽음은 세상의 모든 것이 그러하듯 그물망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살아있다는 사실에 감사할 수 있어야만 삶의 마지막 연결고리인 죽음으로 온전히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순탄하지만은 않은 시작이지만 우리는 또 한 발 내딛어야 하지요. 각자의 방식으로 나아가되 사랑과 연대 안에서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일들을 해나가는 용기와 실천이 필요한 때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삶을 응원합니다.